네, 안녕하세요. 갓방탄입니다. 오늘 두 번째 후기를 찍도록 할게요. 근데 이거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보낸 주소가 같은데 같은 분이 보낸 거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일단 따로 왔으니까 따로 후기를 찍을게요. 어, 이름이 좀 보이네요. 잠시만요. 일단 이걸로 가릴게요. 양산, 양산, 서창 등에서 동에서 대한민국 편으로 칠월 이십일 날 오백십 원 써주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뜯어볼게요. 이번에도 역시 칼로 이건 덤인가봐요. 밖에 있는 것들은 <clears throat> 일단 덤부터 보도록 할게요. 덤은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 됐다. 이거 다 판매하시고 계시는 거예요. 이분이 뭐였지? 샤인님이었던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요. 샤인님. 이렇게 일단 볼게요. 맞나봐요. 저 옆에 그 세 번째로 이따 후기 찍을 거가 샤인님이 또 보내신 것 같아요. 눈 감은 정국. 이거 제가 샀어요. 아마 저기 있을 거예요. 여기 옆에 이따 찍을 후기 거 있을 거예요. 눈 감은 정국. 이건 안 시킨 건데 남준이 거 한국판스. 이거 지난번에도 왔었던 그 덤. 그리고 이것도 판매하시고 계신 포카. 이거 살까 말까 했는데 안 샀는데. 샀나? 안 샀나? 그럼 일단 이제 덤 말고 이거 볼게요. 아, 이게 사탕도 한 개 보내주셨어요.
이거 석지 사십 장에 천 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이뻐서 샀는데 어, 이거 왜 안 뜯기지? 이렇게 생겼어요. 이쁘죠? 뮤직뱅크 상 받았을 때. 아이니주 때인가? 일단 불타오르네 때는 아니에요. 금이진이 아니니까. 이렇게 생겼어요. 어, 너무 이쁘죠? 시키길 잘했어요, 얘는 일단. 다음은 램봉 시킨 건가 봐요. 램봉을 시켰나? 시켰으니까 왔겠죠? 아, 이것도 저 이쪽에 시켰어요. 또 따로. 백 장인가? 뭐 얼마에 몇천 원에 팔아서. 윤기 푸슈가였나? 그랬었어요. 이거 시킨 거. 이거 호석이 것도 이것도 파시길래 살라 했는데 생각보다 크고 그 크기 되게 클 줄 알았는데 되게 작네요. 되게 이뻐요. 이것도 쩔어. 이것도 덤으로 온 거. 남준이 한컵 팬츠. 아, 귀엽다. 눈 감은 정국. 되게 이, 있는 것들이 많이 왔네. 아, 이것들만 판매하시지? 이거 평소 덤으로 많이 보았던 거. 이것도 지난번에 시켰던 거. 당황했지. 아무튼 이것도 되게 잘 도착했고요. 이분은 샤인님이시고요. 되게 싸게 많이 파시니까 많이 구매해주세요. 안녕.